오늘의 배낭 그레고리 포칼입니다. 오십팔 리터. 안녕하세요, 김배추입니다. 지금 가을이죠, 가을. 아, 날씨가 정말 좋아요. 덥지도 않고 어, 시원하고, 특히 이제 나무들이, 산이 가을 옷을 다 갈아입어 가지고 굉장히 보기 이쁘네요. 예전에 그 원적산 갔을 때 그 산뜻한 느낌이 어, 여기서도 있네요. 아, 길이 굉장히 예쁘고 가을 산행 기분 좋습니다. 아, 일단 즐겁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니모가 왜 있을까? 하하하. 아, 가을 산행 제대로네요. 날씨도 좋고 선선하고 적당히 땀도 좀 나고 더워서, 아, 휴가 내고 왔더니 확실히 사람도 많이 없고 좋네요. 촬영도 편하게 하고. 아, 경치가 정말 좋아서 좀 쉬었다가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쉬엄쉬엄 그냥 천천히 힐링하면서 가고 싶어요.
어, 여기 은근히 경사가 있어요. 와, 계속 돌계단이었다가 또 앞에 나무 계단 있거든요. 아, 역시 어느 산이나 깔딱 구간은 있어요. 그래도 뭐 땀 흘리고 기분 좋습니다. 하늘도 맑고 경치도 좋고. 벤치에서 쉬다가 땀이 식으니까 금방 춥더라고요. 가을은 가을이네. 그래서 다시 움직이고 있습니다. 땀을 적당히 내줘야지 아, 온도가 맞는 것 같아요. 아, 금방 가겠죠 뭐. <laughs> 이 정도야 뭐.
침낭은 항상 저는 십이월 때까지는 삼백 디 필파워도 낮은, 어, 가벼운 침낭을 쓰고요. 네, 써머레스트 NXT 네이버요. 그리고 만약에 침낭이 좀 춥다 하면은 데카트론의, 어, 라이너를 가져왔습니다. 배낭을 에어매트 옆에다 두는 이유는 에어매트가 머미형이기 때문에 발이 튀어나가거든요. 그때 차갑지 않으라고 <laughs> 배낭에다가 발 얹으려고 저렇게 옆으로 뒀습니다. 지금 약간 곤란한 게 뭐냐면 인터넷이 안 터져요. 전화도 잘 안 터지고. 그러니까 원래 제가 사실 누워서 넷플릭스 보고 쉬는 거를 되게 좋아하는데 백패킹 와서 할 수가 없어요. 전화가 안 터져. 카톡도 잘 안 돼. 넷플릭스 다운받는데 한 시간이 넘게 걸리고 있어요 지금. 저거 점점 밝아지는 거 쳐다보고 있어요. 아, 선크림으로. 아까 할 일이 너무 없어서 긴 거 맥주 한, 한 캔 했다가 갑자기 기절해서 푹 잤다가 이제 깼습니다. 저녁 되면 이제 항상 먹는 게 있죠. 네, 오늘도 음 그리고 안쪽에 먹는 거에는 진짜 식수를 넣고 그 포장지에 발을 채 뱉을 때 음, 사실 이 카타딘 비프리 저도 이제 하덴쿡 짬밥이 꽤 됩니다. 언젠가부터인가부터 아예 테이블은 이제 안 들고 다니는 것 같아요. 이제 화기 쓰시는 분들은 불빵 때문에 들고 다니시는 거고, 저는 뭐 화기를 아예 안 쓰기 때문에 무거워서 귀찮아요. 예. 이게 최고인 것 같아요. 어차피 뭐 집에서, 회사에서 친구들과 동료들과 비싸고 맛있는 거 많이 먹잖아요. 네, 산에서까지 막 요란하게 먹고 싶지 않습니다. 무겁고 간단하게 이게 최고예요 진짜. 아무리 봐도.
아직 제 뱃속에 그저께 먹은 거 남아있지 않을까요? 어제 먹은 거? <laughs> 오늘 이거 한 끼면 충분합니다. 먹고 하이볼 또 먹고 개눈 감추듯이 핫앤쿡은 없어졌습니다. 아, 요즘 뭐 하이볼 이제 다들 엄청 많이 드시니까 좋아하시죠? 저 역시 그렇습니다. 구하기 힘들었어요. 워낙 잘 팔려서. 아, 오늘 블랙독 짭제로 랜턴 <laughs> 가져왔는데요. 어, 약불로 계속 켰는데도 아직 세 칸, 예, 전체 네 칸 중에 아직 세 칸이나 남아있습니다. 가볍고 오래 가네요. 자, 머물렀던 자리는 아주 깨끗하죠. 이제 운해가 어느 정도 걷혔네요. 아, 숨막히는 운해를 뒤로하고 저는 이제 하산하겠습니다. 여러분, 백패킹 배낭은 극동대 빼고는 진짜 그레고리 포칼 쓰세요. 이게 짱이야. <laughs> 네, 오십팔 리터고 헤드 있고 힙 벨트 있고 벨트 포켓 있고 아무리 써봐도 이게 최고입니다. 아, 저기 임도가 희미하게 보입니다. 아, 이 킬로미터 금방이네. 산행 끝났네.
김배추 이제 모험이 끝나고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어, 굉장히 좋았어요. 왕방산. 진짜 처-, 처-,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은 그 이천의 원적산 갔을 때 그 아름다운 사찰과 산 굉장히 예뻤습니다. 그리고 완전 땡 잡았던 게, 어, 운해 보고, 야, 운해 보고 진짜 뒤집어질 뻔했어요. 너무 이뻐가지고. 예. 또 금요일날 제가 왔더니 완전 전세캠이었어가지고, 어, 우려했던 쉘터 살인마도 나타나지 않고 정말 좋았습니다. 음, 예, 좋았고요. 아마 나중에 또 한번 오지 않을까 싶어요. 예, 휴가 내고. 아, 간만에 백패킹 되게 짧았습니다. 사 킬로미터, 사 킬로미터 구간이었어가지고 최근에 맨날 십 킬로미터 이상만 걷다가 사 킬로미터만 했더니 되게 가볍네요. <laughs> 예, 다음에 또 좋은 산 있으면, 좋은 곳 있으면 가겠습니다. 끝!